아, 딜교 한번 해야겠다. 아, 못 참겠어. 아, 못 참겠어. 못 참겠다고. 어, 뭐 오는데? 뭐 오는데? 근데 버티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 사기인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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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쌍어흥 맛은 어때? 그렇지! 바로 따브로 루키. 원숭이! 이거 클린트 만나면은 라인전 때 무조건 강철 바지 들고 가더라고요. 그것만 하면은 세이버 투두두탁 안 아프더라고요. 내가 너무 내가 너무 버그라고 했나봐. 예. 그냥 강철 다리 갑옷 하나 가면은 그냥 바로 백신이었는데.
Welcome to Mobile Legends!
아이리텔이 원챔이에요? 아이리텔 원챔 하시는 분 또 처음 보네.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잘 안 나오잖아요 이거. 일 렙 때 이거 맞추고 사기인작 쓰고 싸우면 내 이기나? 여차하면은 그냥 신발도 그냥 그냥 박아버리는 거예요.
My tiger has been with me many years.
그냥 전사의 신발 박아버리는 거예요. 아, 전사 신발 가야겠다. 세이버 있으니까. 나는 괴물 될 예정. 아, 뭐야. 이 부, 이 부, 오케이. 이 부까지 온다고?
Chase me!
이 부 뭐야? 아니, 이 부 아이디가 리바 칠칠팔칠칠인데 컴퓨터 아니야?
Don't be lazy, Leo. Run!
전사 캐릭터는 지금 초입 단계시면은 그냥 프레드린 아니면은 아니야, 아니야. 그냥 루비가 짱이에요.
You can't run.
아, 컴퓨터는 아닌 것 같고. 어흥이나 맞아봐 이 자식아. 안 아프니까 간지러운 수준이니까. 아, 어흥 자식아. 뭐 내 친구 왔는데? 내 친구 왔는데요? 내 친구 왔는데요? 걸어가면서 쏠 건데요? 걸어가면서 쏠 건데요? 그렇지. 야라 개패스. 야, 발랐다. 예, 돌아가줘. 돌아가줘 친구들.
Initiate retreat. Okay. You cannot bear my wrath.
안 될 것 같은데. 큰 거 먹고 갈게. 아니에요. 프레드린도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루비 강추해가지고 그냥 게임 자체를 그냥 흐름을 배워간다 생각하고 초반에 루비 하는 거 나쁘지 않아가지고.
My tiger has been with many years.
야, 둘 다 오던가. 야, 다음 사기작 때 이 대 일 떠줄게. 겁나 세니까 지금 나 전성기야. 전성기라고. 아, 풀딜 맞았네. 간지러워. 클린트 왜 안 오냐?
Chase me.
너만 내 쌍 어흥 맞을래? 오면 잡는다. 아, 클린트 위로 갔네. 오케이. 너 그냥 내 쌍 어흥 맞자. 아씨. 아, 저 개얄밉네 저거. 아씨.
Don't be lazy,
아, 개얄밉네 저거. 아, 이거 괜히 갔어. 아씨, 상대 입을 줄 알았으면은. 펜타스톰을 오래 했었는데 완전 초짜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모바일 레전드를 처음이시니까 캐릭터를 알아간다 생각으로 루비가 낫죠. 다른 캐릭터 또 보고 와 저거 개쩐다 저런 캐릭터가 있구나 막 그런 거? 돌아가라 친구. 야, 걱정 마. 시선 좀만 더 끌어줘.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 아, 너는 윈터한테 먹어. 어, 얄미우니까. 야, 윈터한테 맞췄어. 열받아서. 아, 저 그냥 궁 쓰고 들어가야겠다 그냥. 아씨. 아, 딜교 한번 해야겠다. 아, 못 참겠어. 아, 못 참겠어. 못 참겠다고. 어, 뭐 오는데? 뭐 오는데? 근데 버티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 사기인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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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쌍어흥 맛은 어때? 그렇지! 바로 따브로 킬. 야, 솔킬 냈다. 좋았다. 아, 이거는 클린트 덕분에 이겼어요. 오케이. 이 강철 다리 갑옷 지렸다잉. <laughs> 클린트 때문에 갔더니.
Don't be lazy, Leo. Run! Request backup.
보통은 이 강철 다리 갑옷을 자연풍이랑 바꾸는 편이죠. 아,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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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너 죽었다? 아, 왜 이래. 그러지 말자. 어? 그러지 말자. 나 사기 진작이라고. 돌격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도 요즘 여섯 시 출근하는 거. 근데 원래, 원래 물류 창고가 일찍 문 열어야 돼가지고. 느려. 아!
My tiger has been with me.
세이버 공 뺄게. 세이버 공 뺄게. 아. 아, 공 뺄게. 아니, 아니, 아니요. 일은 쉬어야 돼요. 그 허리 때문에 일 오래 못해요. 근데 월요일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워, 원래 원래 일했던 곳이 있거든요. 거기서 월요일날만 일해요. 빨리 이거 빨리 재활해가지고 허리 정상 돌아올 때면 그냥 다시 구해서 해야죠. 근데 우리 정글 누구야? 뭐야, 우리 우리 팀에 사스케랑 이타치 다 있었는데 바로 리딜 리딜 프리딜. 움직이면서 패요. 움직이면서 패요. 너도 패 거야. 나 움직이면서 패요. 나 움직이면서 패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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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그렇지. 바로 따브로르 kill. Moving shot. 괴물이다. 이거 못 막는다. 아모니 정글이에요. 누가 이타치고 누가 사스케야.
Chase me.
천천히 하자. 그래 안 당하니까. 그래 안 당한다. 왔다 갔다 무빙하니까. 왔다 갔다 무빙하니까. 놀랬지? 그랩을 두려워하지 않은 거 놀랬지? 자, 어흥 한번 해볼까? 이번에 쌍어흥으로 가볼게. 호응해줘. 이거 아틀라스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화끈하게.
My Tiger has been with me.
아타라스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사고 한번 쳐주나? 사고 쳐? 너가 칠래? 내가 칠까? 딱 말해. 오오오. 감각적으로 피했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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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라스 불멸 있네. 보여줘. 보여줘. 당신의 궁극기 보여주세요.
Side by side.
보여주세요. 대기 중이니까. 사기 진짜까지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느려.
Don't be late, Leo.
아니 근데 보면은 성희님 은근 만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Run!
아니 은근이 아니라 그냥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원나블을 통달하신 것 같은데. 어? 내 친구 내가 지켜줘요. 뭘로? 딜로 지켜. 겁나 세리. 정대만이야? 더럽게 쫓아오네. 야, 좀 멋있게. 아니 영화도 안 봤어? 이렇게 멋있게 다 죽였을 때 멋있게 살아가는 건데. 눈치 없는 빌런이네. 너 어디 가서 빌런 못하겠다. 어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굉장히 전투민족들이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어흥 어흥 어흥. 그래. 너만 야옹으로 들었냐? 너만 야옹으로 들었냐? 어딜 들어와? 야옹 아니야.
Let me harness you. Request backup. Attack the Lord.
우리 때 필수 과목이잖아요. 국영수가 플러스 원.
Chase me.
아, 아 우리라뇨. 저 아닙니다. 제가 저 살짝 영하잖아요. 그 누님이랑 제 사이에는 살짝 그게 있습니다.
My tiger has been with me for many years.
저 아직 영합니다. 어, 뭐야? 그거 내가 이기지 않냐? 어, 잠깐만. 어?
Like
왜 제가 안 날까요? 두 번 죽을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 죽어! 그렇지.
enemy.
야, 아니 강철다리가 뭐 아직도 효율 지리는데?
You
쟤는 무슨 총 칼질을 내 하체에다만 하나? 내 상체 방어는 안 되거든요 지금? 야, 이거 하체가 하체를 오지게 해가지고 개단단하거든요 지금.
Let me
그래서 칼질을 하체에다만 하나봐. 왜 저러는 거야? 자, 자연풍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나댈 수 있어요.
You cannot bear my wrath.
없다. 어, 혼자야. 자연풍 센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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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왔으면 가. 어, 내가 이길 듯, 이길 듯, 이길 듯, 이길 듯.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이, 뭐 선까지는 아니고 그냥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오해할까봐 그렇죠. 아직 엔데.
개폭격님 특 복수 켜면 더 열심히 때림. 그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원래 강한 자 앞에서 더 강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여러분들처럼 강약약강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 약한 챔피언들 막 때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나 복수 키면, 복수 켰을 때 나 더 그냥 악달같이 날려드려요. 그냥 열받잖아요. 반칙이잖아 저거. 응? 아, 나 흥분해갖고 잘못, 아, 나 이 자연풍 왜 쓴 거야 지금. 아씨. 아, 지도 올리려다가, 아.
Let me harness you.
이야, 자연풍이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사기진작까지 쓸 거야. 어, 어. 뭐야, 데스그랩? 오케이.
Free.
아, 이게 이부 아프다. 아.
Don't be lazy, Leo.
좋아요 미션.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야, 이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감정이 저 복수라는 감정이에요. 왜 쓰는 거야 저거를. 여러분들 제가 복수, 제가, 제가 방송할 때 복수 드는 거 봤어요? 오, 흥자식아! 살려고 하지 마. 어?
No. You have been slain.
자, 여러분들 좋아요 미션 있는데, 아, 솔직히 우리 진짜 우리 오늘 우울하잖아요 진짜로. 저 장난 아닙니다 진짜. 나 오늘 방송 킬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내일 우울한 생각에 나 진짜 완전 지금 우울증 거의 초기거든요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포켄도이 원하시는 분 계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협박하지 않을게요. 더 이상 양아치가 되지 않을게요. 감정에 호소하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You can't
나는 여러분들이 좋아요. 여러분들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의 화력을. 영주 먹을까? 아, 근데 오늘따라 그랩을 왜 이렇게 많이 걸리냐?
chase me.
내 옛날, 내, 내 옛날 타이틀이 그랩 안 걸리는 유튜버로였는데. 아, 이거 너무 걸리는데? 자, 힘의 물약 뜬다.
Chase me.
힘의 물약? 투독, 투독, 토독, 토독, 토독. 그리고, 그리고, 어흥, 마무리! 오씨.
You cannot bear my wrath.
오, 좀 세네. 오,
김주현님 슈퍼채팅 칠천오백
Let me
위협이 돼.
원 감사합니다.
you.
아이, 야, 우리 주연님 감사합니다. 아이, 그런 식의 표현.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건 좋아가, 좋아요가 아니라 사랑 아닙니까? 아, 너무 고맙습니다.
My tiger has been missing. No.
어, 자연풍, 자연풍, 자연풍. 아.
You have been
아, 또 프랭코야? 와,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호소를 했는데 좋아요가 열 개밖에 안 올랐네요. 에이, 인생 진짜 덧없다. 아. 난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게 짝 좋아함인 줄, 아 뭐야, 짝 사랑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 짝 좋아함은 더 크네요, 상실감이. 실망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Don't be lazy, Leo. Run!
아, 우울하니까 쟤네나 패야겠다. 아, 그거 조금 좋았다. 달려가고 있어 지금.
Enemy has been slain.
아, 아 우울하다. 아, 내 가슴 좀 채워줘라 친구들아.
Let's fight side by side.
내 뻥돌이 가서 챙기러 간다. 안 돼요, 레드 안 먹어요. 그러다가 반동분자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씨앗 키우지 않습니다. 레드 먹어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승률 올릴 바에 레드 안 먹고, 예, 영 점 오 퍼센트 승률 지킬게요.
Can't run.
레드 먹으면 진짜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싸워요. 아, 영 점 오 퍼센트가 뭐야? 아, 진짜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확률로 정글이 열받아하고 싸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You cannot bear my wrath.
어? 설마 데서스 그랩? 데서스 그랩? 보여주나?
Don't be
이야, 가다!
You have slain an
<laughs> 이게 뭐다? 슈퍼 프리 딜이다! 그렇지!
You have been slain. Enemy triple kill. Shut down.
어, 좋았다.
Double kill.
아, 내가 자꾸 어이없게 죽어가지고.
Harness you.
아, 아니 근데 딜이 별로 안 센 것 같아. 악령의 포효가 아닌 것 같아. 이거 절칼 가야 돼 이거는. 아, 이거 절칼 센스로 패야 돼.
My tiger has been with me many years.
맞아, 다 죽었어. 씨. 아닌데? 아, 이게 엘리, 앨리스도 방팀이네. 괜찮아.
Can't run.
비싼 게 짱이야.
Chase me.
어, 왔어. 왔어.
Ally has been slain.
아, 비싼 게 짱이. 간다! 촉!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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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무
Slain.
자연풍을 왜 써요? 이브랑 앨리스가 패는데. 아, 자연풍 버릴까? 자연풍 팔고. 아, 자연풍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쟤네 물리댐, 물리데미지 안 들어와. 아니 나 세이버를 볼 일이 없어. 아, 이거 자연풍 팔래. 이거 자연풍 팔고 절카갈, 아니 절카 가는 게 낫겠다. 아씨. 아, 자연풍 팔고 나 이거 악령의 포효 갈래 그냥. 아, 난 안 때려.
My tiger.
아, 아 어차피 피업 되니까 이걸로. 아, 자연풍 팔까 그냥?
Chase me.
아니 꼭 이렇게 팔잖아요. 판 다음에 날 때린다니까? 설마? 아니겠지? 자연풍 팔자. 아, 필요 없어 이런 거. 악령의 포효 갈래. 아, 설마 나 때리겠어? 여태까지 안 때리다가?
You can't run.
여태 안 때리다가 지금 나 때리는 개피진. 어, 왔어. 왔어. <laughs> 내 친구 달려가고 있어요. 나 어흥 썼어요.
Be lazy, Leo.
그렇지.
Slain an enemy.
물리 딜러 없잖아요. 이, 이때 팔면 되지 뭐.
You cannot bear my
지금은 팔아도 되잖아요. 쟤네 물리 딜러가 없는데? 지금 끝내야지. 어어어 아, 너무 아파 이거. 아씨.
You have slain an enemy. Enemy has been slain. Wiped out.
아, 안돼 안돼. 기지 부시고 끝내. 기지 부시는 걸로 끝내. 어디서 편하게 질러 편하게 질라 그래.
Victory!
와, 근데 이건 이번 판은 거의 중반부부터는 그냥 아틀라스 궁 때문에 겁나 편하게 했다.